괜찮은 것 같은데?
정말 물이 맑고 깨끗합니다.
어, 너무 좋아.
네, 용추의 모습입니다. 저 위에서 시원한 물줄기가 내려오고요. 가운데 두 마리 용이 있었을 것 같은 웅덩이로 떨어지고 다시 그 아래로 떨어져서 이렇게 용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네, 왼쪽에 이렇게 시원한 계곡을 두고 오른쪽으로 완만한 오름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곡이 정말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커다란 암반 위로 흐르는 계곡물이 정말 시원하게 보이고요. 밤에 달이 뜨면 정말 아름답게 비칠 것 같습니다. 월영대의 모습입니다. 야, 정말 멋있는 조망입니다. 이쪽에 지금 사람이 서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저기 정상입니다. 정상 아래쪽으로도 멋진 기암괴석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요 밀재에서 쭉 올라와서 이 바위 사이로 쭉 올라왔고요. 이제 정상까지는 계속 꾸준히 오르막입니다. 자, 이제 저쪽으로 정상이 보입니다. 아, 멋있네요. 대야산 정상의 모습입니다. 네, 총거리 육 점 이 킬로미터 두 시간 사십오 분 만에 대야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구백삼십 점 칠 미터입니다. 대야산 정상에서의 view는 이렇게 멋있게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경사도가 굉장히 큰 계단길을 내려갑니다. 네, 오늘 대야산 코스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대야산 주차장에서 출발해 갖고요. 분당소, 용수암, 용추를 지나서 월영대에 도착한 다음에 월영대에서 왼쪽으로 올라서 떡바위, 다래골, 밀재까지 오르고요. 여기서 쭉 타고 와서 대야산 정상에 오른 다음에 하산은 이렇게 피아골로 내려와서 월영대를 다시 만나서 용추를 거쳐서 현시로 원점 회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는 약 십 킬로미터, 시간은 다섯 시간 예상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우리가 후손들에게 물려줄 아름다운 산림입니다.
어차피 내 돈 회사나 자기가 안 하는 거야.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속리산 국립공원 내에 있는 대야산에 왔습니다. 대야산의 조망과 그리고 계곡 산행을 하러 왔습니다. 네, 주차장에서 사백 미터 왔고요. 이제 용추 칠백 미터, 대야산 사 점 팔 킬로미터 남아있습니다.
나 지팡이 없어도 되겠다. 괜찮은 것 같은데?
정말 물이 맑고 깨끗합니다.
와, 너무 좋아.
네, 이렇게 용수바위를 소개하고 있는데, 용수바위는 저 위쪽에 있는데 지금 나무 때문에 가려서 제대로 보이지는 않네요.
어디요? 발만 조심해.
네, 총거리 일 점 일 킬로미터 이십이 분 만에 용추에 도착을 했습니다. 암수 두 마리의 용이 하늘로 올라간 곳이라는 전설이 있는 곳입니다. 용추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용추의 모습입니다. 저 위에서 시원한 물줄기가 내려오고요. 가운데 두 마리 용이 있었을 것 같은 웅덩이로 떨어지고 다시 그 아래로 떨어져서 이렇게 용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이 물은 다시 이렇게 흘러서 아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용추에서 이제 월영대까지 일 점 이, 대야산 사 점 일 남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월영대까지 일 점 이 올라가겠습니다. 네, 왼쪽에 이렇게 시원한 계곡을 두고 오른쪽으로 완만한 오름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곡이 정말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시원한 계곡과 푸른 나무, 그리고 파란 하늘, 하얀 구름, 멋있는 대야산입니다. 네, 이곳에도 원추리가 피어있네요. 네, 선유동천 나들길 이제 주차장에서 이 킬로미터 왔고요. 월영대 삼백 미터, 밀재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아 있습니다. 네, 이 점 삼 킬로미터 사십칠 분 만에 월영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월영대 삼거리에서 조금 올라오면 월영대가 있는데요. 이런 모습입니다. 밤에 달이 뜨면 이 계곡에 달이 비치는 모습이 아름답다 해서 월영대라고 한답니다. 네, 커다란 암반 위로 흐르는 계곡물이 정말 시원하게 보이고요. 밤에 달이 뜨면 정말 아름답게 비칠 것 같습니다. 월영대의 모습입니다. 네, 월영대 상단의 모습입니다. 네, 월영대에서 사백 미터 올라왔고요. 밀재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완만한 오르막으로 아주 편안하게 가고 있습니다. 네, 사기그룹 파편이 이렇게 많이 보입니다. 네, 총거리 사 점 육 킬로미터 한 시간 사십이 분 만에 밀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밀재입니다. 해발 육백팔십구 미터고요. 월영대에서 일 점 구 올라온 걸로 돼 있고 정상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네, 여기가 밀재인데요. 이제 정상까지 일 킬로미터는 조금 가파른 길로 올라갑니다.
네, 지금 이쪽으로 쭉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제 첫 번째 조망이 쭉 터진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조망이 터지는 대신에 그늘이 없어서 많이 덥습니다. 와, 이렇게 커다란 바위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정상으로 꾸준히 올라갑니다. 네, 정상으로 갈수록 이렇게 멋진 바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꾸준히 올라갑니다. 네, 요 위에 바위 위에 올라가서 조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멋진 조망입니다. 이쪽으로 더 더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야, 정말 멋있는 조망입니다. 와, 엄청나게 큰 바위가 있습니다. 와, 여기 큰데요? 등산로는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서 이 바위와 바위 사이로 요 좁은 문으로 지나갑니다. 네, 이 사이로 멋진 기암괴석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제 진행하는 오른쪽에 정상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쪽에 지금 사람이 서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저기가 정상입니다. 정상 아래쪽으로도 멋진 기암괴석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왼쪽으로도 이렇게 아름다운 기암괴석 그리고 멋진 하늘 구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요 밀재에서 쭉 올라와서 요 바위 사이로 쭉 올라왔고요. 이제 정상까지는 계속 꾸준히 오르막입니다.
여기까지 왔으면 아마 쓰러졌을 것 같은데. 어, 여기도 힘들었겠다, 올라올 때.
네, 지나온 계단이 쭉 보이고요. 지나온 능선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정상으로 갈수록 더 멋진 풍경이 보입니다. 와, 멋있습니다. 이런 철 난간을 잡고도 올라가는 코스가 있네요. 자, 와, 여기 넓은 바위가 있고요. 자, 이제 저쪽으로 정상이 보입니다. 아, 멋있는 대야산 정상의 모습입니다. 네, 왼쪽으로도 멋진 기암의 모습 보이고요. 이제 정상으로 좀 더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잠자리들이 굉장히 많네요. 아. 네, 제가 지금 현재 밀재 방향에서 왔고요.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대한 정상이고요. 정상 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월영대 방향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너무 좋다. 잠자리가. 잠자리가. 여기 앉아 있으라고. 아, 아, 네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야, 이리 줘봐. 얘 한번 보자.
네, 총거리 육 점 이 킬로미터 두 시간 사십오 분 만에 대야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구백삼십 점 칠 미터입니다. 대야산 정상에서의 뷰는 이렇게 멋있게 보이고 있습니다.
기장이 반.
아, 여기 대야산 정상에는 이렇게 잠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대야산에서 본 속리산 전경인데요. 둔덕산, 조항산, 청화산, 천왕봉, 묘봉, 문장대 보이고 있고요. 도명산, 화양계곡 이쪽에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정상입니다. 네, 이제 대야산 정상에서 잠시 쉬었고요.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산은 이렇게 내려가서요. 이쪽 가파른 계곡 쪽으로, 피아골 쪽으로 내려가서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네, 여기 대야산 정상 잠시 갔다 왔고요. 이제 월영대 일 점 구 킬로미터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가파르다고 합니다.
정말 경사도가 굉장히 큰 계단길을 내려갑니다. 네, 지금 정상에서 약 삼백 미터 내려왔는데요. 정말 기울기가 엄청 가파릅니다. 자, 이제 삼백 미터 내려왔고 월영대 일 점 육 킬로미터 더 내려갑니다. 네, 정상에서 약 사백 미터 내려오니까요. 이렇게 아름다운 폭포를 만날 수가 있고요. 이제 이 계곡을 따라서, 피아골 계곡을 따라서 쭉 하산합니다. 네, 총거리 팔 점 오 킬로미터 세 시간 오십사 분 만에 월영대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쪽으로 올라갔었죠. 이 점 구 내려왔고요. 주차장까지 이 점 삼 나와 있습니다. 월영대 삼거리 한번 하산하겠습니다. 네, 구 점 구 킬로미터 네 시간 이십삼 분 만에 용추에 다시 왔습니다. 이렇게 물놀이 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네요. 네, 현재 십일 킬로미터 네 시간 사십사 분 소요돼서 오늘 대야산 산행 마무리할 지점까지 온 것 같습니다. 오늘 용추 계곡으로 올라서 밀재 정상을 올랐는데요. 중간중간에 계곡물이 아주 시원했고 정상 부근의 조망과 기암 괴석들의 모습들이 정말 아름다웠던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대야산 산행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산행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